30년 동안 성실하게 부은 국민연금 첫 수령액이 고작 130만 원 남짓이라는 사실을 알게 된다면 여러분은 어떤 기분이 드시겠습니까? 한 달 생활비로 턱없이 부족한 금액이 내 노후의 전부라니 믿기 힘들고 가슴이 먹먹해질 겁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똑같은 충격을 느끼고 계실 텐데요. 국민연금은 최소한 노후를 지켜줄 든든한 버팀목이라고 믿어왔습니다. 그런데 현실은 생각보다 냉혹합니다. 내가 받게 될 금액이 과연 한 달 생활을 유지하기에 충분한지 실제로 받아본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씁쓸한 현실이 더 분명히 드러납니다. 오늘은 세 가지 사례를 통해 국민연금의 불편한 진실을 함께 들여다보고 그 안에서 우리가 어떻게 대비해야 하는지 구체적인 해법을 찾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야기는 30에 가까이 중소기업에서 일하다 정년을 맞은 한 가장의 사례입니다. 그는 매달 꼬박꼬박 보험료를 납부했고 누구보다 성실하게 살아왔습니다. 정년이 다가오면서 그래도 국민연금은 제 역할을 하겠지라는 기대를 품었지만 막상 받아든 예상 수령액은 130만 원 조금 넘는 금액이었습니다. 언론 보도를 보니 30년 이상 납부한 사람의 평균보다도 적었습니다. 더 서글픈 것은 이 정도 금액도 상위권에 속한다는 사실이었습니다. 그는 이 돈으로는 전기세, 수도세 관리비는 물론 늘어가는 병원비와 약값까지 감당하기 벅차다는 걸 곧 실감했습니다. 결국 그는 퇴직과 동시에 지역가입자로 전환되며 건강보험료 폭탄을 맞게 되었고 그제야 준비의 부족을 절실히 깨달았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는 여성의 삶 속에서 국민연금이 어떤 의미를 갖는지 보여줍니다. 한 여성은 결혼과 육아로 경력이 단절되었다가 뒤늦게 다시 국민연금에 가입했습니다. 결국 수령액은 100만 원 남짓에 불과했습니다. 처음엔 서운했지만 주변을 둘러보니 상황은 더 심각했습니다. 친구들 중에는 불과 20만 원, 30만 원 수준의 연금을 받는 경우가 많았던 것입니다. 상대적으로 자신이 그나마 나은 편이라는 생각에 순간 안도했지만 곧 이 또한 착각임을 깨달았습니다. 100만 원 조금 넘는 금액으로는 기본적인 생활비조차 채울 수 없다는 사실 앞에 서글픔은 더 깊어졌습니다. 국민연금이 개인의 성실함만으로는 채워지지 않는 제도의 구조적 한계를 지니고 있다는 사실을 절실히 체감한 순간이었습니다. 세 번째 사례는 자영업자의 이야기입니다. 한 분은 오랜 세월 작은 가게를 운영하며 생계를 이어왔습니다. 사업이 잘 되지 않을 때는 납부를 미루거나 중단한 적도 많았습니다. 결국 연금을 받을 수 있는 나이가 되었지만 그의 계좌에 찍힌 금액은 겨우 40만 원 남짓이었습니다. 그가 느낀 충격은 이루 말할 수 없었습니다. 남들보다 적게 냈으니 그만큼 적게 받는 것이 당연하다고는 하지만 최소한 노후를 지켜주는 장치라 믿었던 연금이 이 정도일 줄은 몰랐던 것입니다. 그는 결국 기초생활보장제도나 주택연금 같은 대안을 찾아야 했습니다. 하지만 이미 나이 들어 다시 시작하는 준비는 쉽지 않았습니다.
이 세 가지 이야기는 단순한 개인의 불운이 아닙니다. 구조적인 문제와 제도의 한계, 그리고 우리가 준비를 소홀히 한 결과가 맞물려 나타난 현실입니다. 많은 분들이 비슷한 상황을 맞닥뜨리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전문가들은 몇 가지 중요한 전략을 강조합니다. 첫째, 국민연금 하나만 믿지 말고 다양한 소득원을 확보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연금 수령 시기를 조정해 더 많은 금액을 받는 방법도 있고, 퇴직금이나 목돈을 활용해 추가적인 연금 구조를 만들 수 있습니다. 개인형 퇴직연금이나 연금저축을 통해 세제 혜택을 챙기면서 장기적인 노후 자금을 쌓는 것이 필요합니다. 둘째, 건강보험료 부담을 줄이는 방법을 반드시 알아둬야 합니다. 퇴직 후 지역가입자로 전환될 경우 소득과 재산을 기준으로 보험료가 산정되기 때문에 상황에 따라 직장가입자인 가족의 피부양자로 들어가는 방법도 검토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만 해도 매달 수십만 원의 지출을 줄일 수 있습니다. 셋째, 집을 단순히 자산으로 두지 말고 현금 흐름을 만들어내는 도구로 활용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주택연금은 대표적인 해법으로 꼽히는데요. 집에 살면서 일정 금액의 연금을 받을 수 있어 부족한 생활비를 보완해줍니다. 마지막으로 나이가 들수록 늘어나는 의료비에 대비해 민간보험이나 적립식 자금을 미리 준비해두는 것도 필요합니다. 국민연금은 분명 중요한 제도입니다. 하지만 그 자체만으로는 안정적인 노후를 보장하지 못합니다. 우리가 직접 전략을 세우고 적극적으로 대비해야만 진짜 노후의 품위를 지킬 수 있습니다. 단순히 금액의 많고 적음을 넘어 내 생활을 지탱할 수 있는 시스템을 어떻게 만들 것인가, 이것이 지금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과제입니다. 은퇴를 앞둔 세대라면 누구나 마음속에 하나쯤은 기대가 있습니다. 수십 년 동안 매달 빠져나간 국민연금 보험료가 언젠가 내 노후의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줄 것이라는 믿음 말입니다. 하지만 정년퇴직 후 통장에 찍히는 금액을 확인한 순간 많은 분들이 충격과 허탈감을 동시에 느낍니다. 30년 동안 성실히 부었는데 고작 130만 원 남짓이라니 이 돈으로 어떻게 한 달을 버틸 수 있을까라는 냉혹한 질문과 마주하게 되는 것이지요. 이것은 단순히 개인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미 수많은 사람들이 같은 현실을 겪고 있습니다. 통계 자료를 보면 장기간 납부한 가입자의 평균 수령액조차 최소 생활비에 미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게다가 물가 상승과 의료비 증가를 고려하면 체감 부족은 더 크게 다가옵니다. 연금을 받는 순간이 기다려지기는커녕 오히려 불안과 두려움이 앞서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한 분은 평생을 중소기업에서 일하며 성실하게 살아왔습니다. 정년을 앞두고 그래도 남들 받는 만큼은 받겠지, 평균 정도는 되겠지라는 마음으로 연금 통지를 확인했는데 그 결과는 130만 원 조금 넘는 수준이었습니다.
전기세, 수도세 관리비를 제하고 나니 남는 돈이 거의 없었고 병원비까지 고려하면 생활은 막막했습니다. 그는 비로소 깨달았습니다. 국민연금이 내 노후를 완전히 책임져 주지 않는다는 사실을요. 또 다른 사례는 경력 단절을 겪은 여성의 이야기입니다. 결혼과 육아로 오랜 시간 연금을 납부하지 못하다가 뒤늦게 다시 가입했지만 결과적으로 100만원 정도밖에 받지 못했습니다. 주변 친구들 중에는 20만원, 30만원 수준인 경우도 많았기에 순간 안도했지만 곧 더 깊은 씁쓸함이 찾아왔습니다. 상위권이라고 해도 그 금액으로 인간다운 삶을 유지하기란 사실상 불가능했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자영업자의 현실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경기가 어려울 때는 납부를 중단하거나 미루는 경우가 흔했습니다. 결국 연금을 받을 수 있는 나이가 되었을 때 그의 통장에 찍힌 금액은 40만원 남짓에 불과했습니다. 이쯤 되면 국민연금은 용돈 수준에 그칠 뿐 노후 보장의 수단이 될 수 없습니다. 그는 결국 주택연금이나 기초생활보장 같은 제도적 지원을 찾아야 했습니다. 이 세 가지 이야기가 보여주는 것은 분명합니다. 국민연금은 필요하지만 충분하지 않다는 사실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연금 하나만으로는 생활이 불가능하다는 현실과 마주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전략을 세워야 할까요? 전문가들이 공통적으로 말하는 첫 번째 전략은 수령 시기를 조정하는 것입니다. 연금은 기본적으로 만 60세 전후부터 받을 수 있지만 여유가 있다면 연기를 고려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매년 일정 비율씩 연금액이 늘어나기 때문에 5년을 늦추면 평생 더 많은 금액을 받을 수 있습니다. 조금 늦게 받더라도 장기적으로는 안정적인 생활에 큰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 전략은 퇴직금을 현명하게 활용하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퇴직금을 받아 급한 생활비로 쓰거나 위험한 투자에 넣어 손해를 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퇴직금은 반드시 개인형 퇴직연금 계좌에 넣어 세제 혜택을 챙기고 장기적으로 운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은퇴 이후에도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확보할 수 있고 세금을 줄이는 효과도 있습니다. 세 번째 전략은 내 집을 연금화하는 것입니다. 자녀에게 물려줘야 한다는 고정관념에 사로잡히면 내 집이 가진 잠재력을 활용하지 못합니다. 주택연금을 활용하면 평생 거주하면서도 일정 금액을 연금처럼 받을 수 있습니다. 특히 국민연금만으로 부족한 생활비를 보완하는 데 가장 효과적인 방법 중 하나로 꼽힙니다. 네 번째 전략은 건강보험료 관리입니다. 퇴직 후 지역가입자로 전환되면 보험료가 크게 늘어나 부담이 커집니다. 이럴 때는 직장에 다니는 가족의 피부양자로 들어갈 수 있는지 먼저 확인해야 합니다. 조건만 맞는다면 매달 수십만 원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은퇴 전에 미리 소득과 재산 구조를 조정해 불필요하게 높은 보험료를 내지 않도록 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노후 준비는 단순히 돈만의 문제가 아니라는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생활비를 줄이고 현명하게 지출하는 습관이 뒷받침되어야 합니다. 지금부터라도 작은 소비를 점검하고 의료비나 주거비처럼 필수적으로 나갈 비용을 어떻게 줄일 수 있을지 고민해야 합니다. 또한 자녀와의 관계도 중요합니다. 경제적으로 독립하면서도 필요할 때는 서로 도움을 줄 수 있는 구조를 만들어야 예상치 못한 위기에도 버틸 수 있습니다. 결국 국민연금은 노후 생활의 일부를 채워줄 뿐 전부는 아닙니다. 내가 가진 자산과 소득원을 어떻게 조합해서 하나의 포트폴리오를 만들 것인가가 핵심입니다. 연금 수령 시기를 설계하고 퇴직금을 관리하며 집을 활용하고 보험료를 조정하는 네 가지 전략만 실천해도 노후의 불안은 크게 줄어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30년 동안 부은 연금이 기대보다 턱없이 부족하다는 사실 앞에서 좌절만 하기보다는 지금부터라도 해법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이야기 속 전략들을 하나하나 내 상황에 맞게 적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경험한 연금 현실이나 준비 방법에 대한 지혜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더 많은 분들에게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이 모여 모두가 함께 더 나은 노후를 준비하는 길이 될 수 있습니다.